그럼 내가 먼저 하고 너가 해.
알았어요.
<laughs> N12LL 작업실에.
놀러 오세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N12LL에서 핸드 위빙 작업하고 있는 정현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N12LL에서 기계니트 작업하고 있는 임주연입니다.
저희가 N12LL이란 이름 갖게 된 이유는 이제 이 친구랑 저랑 같이 작업실을 시작하게 됐을 때 둘 사이에 공통점이 뭔가 찾다 보니까 같이 런던에서 같은 시기에 공부했다는 게 딱 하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N12LL이 런던의 우편 번호거든요. 하고자 하는 방향성이 그때 당시에는 약간 안 정해져 있던 상태라서 좀 의미 없는 이름도 갖고 싶기도 했었고 그래서 N12LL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저는 핸드 위빙 하고 있고 주연이는 기계니트 하고 있는데 작업 공간도 쉐어하고 있고 브랜드도 쉐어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 관련된 수업도 진행하고 있고 제품도 이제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리 잡은 지는 한 1년 3개월 정도 되었고요. 그 전에는 약간 지원을 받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실 위치를 잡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저희 언니가 <laughs> 이제 어디 잡을지 잘 모르겠으면 누구 한 명 집에라도 좀 가깝게 잡아보자 호의를 베풀어 주셔서 저희 집 이렇게 좀 가까이 잡게 되었어요. 네, 좀 조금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 처음에 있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실 저희 스튜디오 생김새가 폐쇄된 <laughs> 공간이기 때문에 저희도 그렇고 저희 쪽에 수업하러 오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 지금 이렇게 생긴 구조 자체가 조금 작업에 집중을 할 수 있는 형태이고 또 사실 지역도 되게 조용한 면이 있어서 작업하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성향이랑 저희 작업 특성이랑 맞는 공간을 좀 찾아야겠더라고요. 좀 집중할 수 있는 곳을 찾고 좀 조용한 곳을 찾자 해서 찾다가 오게 된 게 있어요.
네.
혼자 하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조금 수월한 것 같아요. 이제 둘이 같이 하는 게 조금 마음도 편하고 부담스러운 게 덜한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서로한테 약간 조언도 주고받을 수 있고 고민 있으면 털어놓을 수 있고 그런 게 제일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도 사실은 크게 도움이 되고요. 혼자 하면 사실 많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저희 수업을 오셨는데 이렇게 직조를 보시고 직기 너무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서로 서로에게 조금 홍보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전공이 섬유 공예였어서 학부 때 그때 위빙을 처음 배웠고, 사실 그때 저도 그렇고 전공했던 친구들도 그렇고 다 이렇게 싫어하는 <laughs> 과목 중에 하나였거든요. 왜냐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도 <laughs> 하고 약간 좀 섬세함을 요하는 작업이라서, 그리고 이제 붙박이로 붙어 있어야 되니까 다들 싫어하는 과목 중에 하나였는데, 위빙 작업의 제일 큰 매력은 이제 작업할 때는 약간 딴 생각, 잡념 같은 게 사라지고 집중을 확 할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실이랑 어떤 소재나 어떤 조직으로 짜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되게 무궁무진하게 다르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른 거 보는 것도 되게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제가 쓰고 있는 기계 니트가 막 공장에서 쓰는 기계는 아닌데 이제 학생일 때서도 썼던 저 기계거든요. 굉장히 좋아했기도 했었고 학교 다닐 때 작업을 계속 손을 놓지 않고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많았어서 언니랑 공방을 사실은 하게 되었는데요. 그런 말씀을 진짜 많이 하세요. 손뜨개도 잘 못하고 기계 니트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는데 와도 되냐고 하세요. 그럼 저희는 다 한 번도 해보시지 않은 분들이 오시는 거라고. 손뜨개가 아니라 기계 니트다 보니까 사실 작업물이 목도리 한 개가 이제 2시간에 걸쳐서 이렇게 빠르게 나오고 딱 뭔가 자기 손에 쥐을 수 있는 그런 작업물들이 나오는 장점이 있어요. 기계로 하기 때문에 작업물이 조금 더 완성도가 있게 나와요.
저희 작업실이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 있는 게 아니고 간판도 <laughs> 달려있지 않고 좀 숨겨져 있거든요. 오픈하는 시간도 저희가 이제 약간 비정규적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수업 참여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블로그나 인스타에서 보시고 거기서 신청을 하고 따로 시간 약속 잡고 오시는 경우가 많고요. 너무 실이 많아서 <laughs> 실이랑 갖고 있는 샘플 제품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마켓 같이 조그만하게 한번 진행했었는데 그거를 한번 더 할 건데 궁금하신 분들은 그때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laughs> 저희가 막 10년, 5년 이렇게 계획을 갖고 사는 애들이 아니라서 <laughs> 그냥 10년 후에도 계속 작업실 운영하고 재작업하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같은 공부했던 친구들이 이제 결혼하고 출산하고 이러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손을 놓더라고요. 그런데도 다들 이렇게 계속 하고 싶어하는 열망 갖고 있는 거 보면 그렇게 제가 10년 뒤에 나이가 됐을 때도 이걸 계속하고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 요새 많이 들고.
지금 이렇게 막 만들고 또 소소하게 수업하고 그런 거 되게 재밌어가지고 그런 거를 조금 계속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셨을 때 저희가 2시간, 3시간씩 이렇게 되게 나름 <laughs> 최선을 다해서 같이 좋은 기억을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런 기억을 이제 쉐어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져서 아, 여기 이런 거 했었지? 재밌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N12LL 작업실에
놀러 오세요.